네, 정치권의 최대 화두로 선거구 개편이 떠오르면서 여야의 셈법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네, 개편 논의를 위한 정치개혁특위 가동 시기를 놓고 벌써부터 기싸움이 시작됐는데요. 이경희 기자입니다.
새정치연합은 선거구 개편 논의를 서둘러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문희상 비상대책위원장은 국회가 풀어야 할 과제가 많다며 즉각 정개특위를 구성해 논의를 시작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미룰 이유가 없습니다. 당장 정개특위를 가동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야당에서는 전면적인 선거제도 개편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쏟아졌습니다. 문재인 비상대책위원은 지역구도를 완화하고 지역 대표성을 보완하기 위해 권역별 정당 명부 비례대표제를 도입하자고 제안했고, 정세균 비대위원은 제3의 독립기구를 만들어 모든 과정이 투명하게 결정되도록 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새누리당은 신중한 모습입니다. 어제 김무성 대표가 선거구 획정 논의를 위해 정개특위를 구성해야 한다고는 말했지만 구체적인 시기와 논의 방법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의원님들 한 분 한 분 의견을 좀 수렴해 가면서 신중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재원 새누리당 원내수석 부대표는 예산안 처리 등 할 일이 산적한 정기국회 중에 논의할 문제는 아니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정기국회에서 정개특위 구성 방식과 절차, 일정 등에 대해 합의를 하고 가동은 정기국회가 끝난 뒤에 하자고 말해 야당의 즉각 논의 제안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뉴스Y 이경희입니다.
헌재의 결정으로 손봐야 할 지역구는 전체 246개 가운데 62곳인데요.
네, 거물급 인사들이 상당수 포함돼서 정치권의 셈법이 더 분주해진 모습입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새누리당은 김무성 대표와 이완구 원내대표 등 지도부의 선거구가 대거 조정 대상에 들어갔습니다. 김무성 대표의 지역구인 부산 영도구의 인구는 13만 3천여 명, 하한선인 13만 8천여 명보다 적어 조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김 대표는 5선의 당대표인데다 선거구를 크게 흔들지 않고 조정이 가능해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이완구 원내대표의 충남 부여 청양과 김재원 원내수석대표의 경북 군위, 의성, 청송도 하한선에서 각각 3만여 명이 적어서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이정현 최고위원의 전남 순천 곡성은 상한 인구수인 27만 7천여 명을 3만 명 이상 넘겨서 선거구가 분할되는 분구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새정치연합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이해찬 전 대표의 지역구인 세종시도 하한 인구가 미달되는 지역구입니다. 그러나 하한선보다 불과 800여 명이 적은 데다 인구 유입이 늘고 있어 선거구 조정 없이 20대 총선을 치를 수도 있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인 이상민 의원과 국토교통위원장인 박기춘 의원의 지역구는 상한 인구를 초과했습니다. 상한 인구수보다 각각 4만 9천여 명, 5만 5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여야 지도부는 선거구 획정을 위해 정치개혁특위 가동을 준비하는 등 대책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뉴스와이 김혜영입니다.
네, 이처럼 선거구를 다시 조정해야 하는 것, 의원들의 이해가 얽힌 아주 민감한 문제입니다.
네, 그런데 이걸 지금처럼 국회가 하는 게 맞을까요? 강영두 기자입니다.
현행 공직선거법은 선거구 획정위원회를 국회에 두도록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장이 교섭단체 대표들과 협의해 학계와 법조계, 언론계, 시민단체, 선관위에서 추천받아 구성합니다. 중립성을 담보하기 위해 이해 당사자인 현역 의원이나 당원은 획정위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구성 과정에서 여야가 얼마든지 입김을 넣을 수 있어 정치권의 영향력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선거구 획정위는 자문기구에 불과하고 최종 결정은 국회의원들로 구성된 정치개혁특위가 하게 됩니다. 지난 19대 총선 룰을 결정한 2011년 정개특위는 선거구 획정위 의견을 무시하고 국회의원 수를 299명에서 300명으로 늘리기도 했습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를 국회 밖에 설치하자는 얘기가 나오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고양이에게 생선 가게를 맡겨선 안 된다는 겁니다. 현재 영국, 독일, 캐나다, 호주, 프랑스 등이 국회 밖에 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영국, 프랑스, 호주에서 의회가 위원회 결정을 수정할 수 없도록 하거나 아예 의회의 승인 절차를 없앤 점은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새누리당은 아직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지만 새정치연합은 선거구 획정위를 국회에서 독립시키자는 입장이고 정의당은 선관위 산하에 획정위원회를 신설하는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뉴스Y 강영두입니다.